가수 영탁의 팬클럽 안동지킴이 내 사람들 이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 전해달라며 안동시 태화동행정복지센터에 마스크 3,000장을 기부했습니다. 안동지킴이 내 사람들은 해마다 태화동행정복지센터의 생필품, 발효즙, 라면, 난방유 쿠폰 등 꾸준한 기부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. 이번 마스크 기부는 가수 영탁의 첫 번째 정규앨범 발매 기념으로 안동시의 정규앨범 3,000장을 기부한 것에 이어진 나눔 활동입니다. 가수 영탁은 이번 정규앨범 MMM에 수록된 12곡 중 총 9곡의 작사, 작곡, 편곡 등에 참여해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드러냈습니다. 안동지킴이 내 사람들은 취약계층을 위해 꾸준하게 후원을 해오다가 이번 영탁의 첫 정규앨범 발매 기념으로 영탁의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기 위해 앨범에 이어 마스크를 기부하게 됐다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나눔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라고 했습니다. 김창균 태화동장은 관내 저소득층에 대한 영탁 팬클럽 안동지킴이 내 사람들 위 관심과 꾸준한 후원에 감사드린다며 기부해주신 마스크는 현재 코로나19가 재유행하고 있는 시점에 관내 저소득층 대상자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잘 전달하겠다고 전했습니다. 뉴스인스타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